어디요?
네, 노릇노릇 보세요.
노릇노릇 보세요. 예.
23,000원이요. 1번 추가.
2번 추가.
네. 도래창도 하나 있어요.
예.
일단 2인분 주세요.
하나만, 하나만, 하나만.
하나 다 섞어줄게. 2인분이 안 올라가. 네, 가스 없어요? 네, 갈아드릴게.
새 손님 거 나가고.
거기 갖다 놓. 아니, 그냥
안 돼, 안 돼. 여기다 넣어. 여기다 넣어요, 여기다. 안 돼.
얼마야? 뭘로 해드릴까, 그리고?
도래창이야.
네, 모두. 네, 모두 해드릴게. 저기 뭐, 모두 하는 거야?
이거 아까 누가 먼저 시킨 거 있어요.
모두 하나 더.
모두 하나 더. 안녕히 가세요.
뭐 하실 거예요? 네?
줄 서셔야 돼.
기다리셔야 돼. 줄 서셔야 돼. 거리를
공부 넣겠나 보다. 후추가 안 나와. 여기다 그냥 좀 쓸어줘봐. 후추가 안 나와.
나가요. 다 나왔어.
거리두기 좀 하세요. 한 분씩 쓰시고.
백조래.
안 하고 있는 것 같아,
여기 젓가락은 나중에 우리가 먹어야 돼.
너무 안 되는 거.
뭐가?
응.
뭘로 잡수실 거예요?
모듬.
네. 뭘 금방 차에 저까지 갔다 와야 되는데. 이게 뭐야, 지금 뭐 시키는 거야? 이거? 1인분에 10,000원이라는 거야? 뭐야?
한 판에 디비는.
한 판에 10,000원이야.
저 포장하려고 하는데요.
열로 오세요.
이거 포장해 일로 와서 얘기하면 돼요. 뭐 할 건데?
포장하지, 줄 서지 마세요.
모든 2개 주세요.
네.
예. 예.
따로 따달라고 얘기하지 않는 이상
막창하고 도래창하고 차이가
하나.
나가세요.
지금 다 잡숴도 돼, 다 익었어.
포장을 줄 안 쓰셔도 돼요.
포장 뭐 하시는?
포장 뭐 하실래?
모든 10,000원 10,000원 두 개 주세요.
세 개에다가
맞아요. 술 10병. 그리고 사이다 2개. 오씨, 몸 아파. 이런 두 개.
따로따로.
안녕히 가세요.
포장도 다
아니, 안 씁니다.